오늘은 마음을 위로하는 한 편의 따뜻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. 작은 등불 이야기. 어느 작은 마을에 소년준이 살고 있었습니다. 준은 항상 생각이 많고 늘 삶의 의미를 찾아 헤매는 아이였죠. 주변 사람들은 준에게 더 가볍게 살라고 말했지만 그는 마음이 늘 무겁기만 했습니다. 하루는 준이 오래된 서점에서 묵직한 책을 펼쳤을 때 한 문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어둠 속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것은 작은 등불이다. 그 문장이 준의 가슴에 남았습니다. 세상이 왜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지, 그리고 자신의 존재가 그저 작은 등불처럼 보잘것없는 건 아닌지 준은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. 그날 밤 준은 그 명언을 곱씹으며 길을 걷다 우연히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. 노인은 낡은 의자에 앉아 밤하늘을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. 호기심이 생긴 준은 노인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. 할아버지, 사람은 왜 살아가야 할까요? 내 삶은 왜 이렇게 작고 보잘것없게 느껴질까요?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. 내가 보잘것없다고 여기는 그 작은 것들 속에 큰 의미가 숨어 있단다. 사실 삶은 거대한 목표나 성취만으로 빛나는 것이 아니란다. 가끔은 아주 작은 등불이 긴 밤을 지탱하기도 하지. 그 말을 듣고 준은 혼란스러웠지만 마음 한구석에 따스함이 느껴졌습니다. 마치 작은 불씨가 피어난 것처럼 말이죠. 노인은 조용히 덧붙였습니다. 내가 오늘 누군가에게 미소를 짓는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큰 의미가 된단다. 결국 삶은 그 작은 순간들이 모여 완성되는 법이니까. 그날 이후 준은 세상을 다르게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. 큰 성취가 아니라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 행복을 찾기 시작한 겁니다. 친구가 어려워할 때 먼저 손을 내밀고 길가에 핀 작은 꽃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준은 더 이상 자신의 삶이 무의미하다고 느끼지 않았습니다. 몇 년이 지나 준은 자신의 인생의 방향을 알려준 그 노인을 찾아가고 싶었지만 노인은 이미 먼 길을 떠난 뒤였습니다. 다만 준은 노인과 나눈 대화를 잊지 않고 마음에 품으며 살아가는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는 늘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. 아무리 작은 등불이라도 그 빛은 분명 누군가의 길을 밝혀준다.
지금 당신의 하루가 아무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질지 몰라도 작은 미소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작은 등불이 모이면 밤하늘도 밝아지니까요. 오늘도 당신의 작은 등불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길 바랍니다.